안녕하세요. 관계날씨의 김혜연입니다. 오늘은 왜 나만 유독 연애가 어려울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나만 연애가 잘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본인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연애가 잘 안 되고 연애를 시작했다 하더라도 유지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나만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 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옛말에 집신도 제 짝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 짝도 나타날 거야 라고 막연히 우리가 스스로를 위로하거나 아니면 친구를 위로하는 말로 쓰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laughs> 너무 안타깝게도 집신도 제 짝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집신이 나타나도 못 알아볼 수도 있고 떠나보낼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연애가 좀 어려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결책을 다 제안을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유를 찾다 보면 그리고 찾으면 본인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유라도 오늘 정확하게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안타까운 이야기죠. 요즘 현대인들은 내 한 몸, 내 한 마음 건사하기도 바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누군가에게 구애 또는 고백하기에는 나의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은 거죠. 사실 가난 또는 궁핍은 나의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 사랑의 마음을 쏟기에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지 않아서 애초에 그쪽으로 시선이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 마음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금세 포기하거나 아니면 마음을 온전히 쏟기엔 내가 나 스스로 만족스럽지 않은 경제적 사정 때문에 자꾸 거리를 두게 되는 거죠. 나도 모르게. 그러면 상대방도 그걸 눈치채요. 다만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서 저렇구나라는 눈치는 못 채더라도 저 사람이 나한테 마음은 있는데 거리를 두는구나라는 걸 상대방이 눈치채다 보니까 상대방도 이제 점점 나에 대한 마음이 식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 궁핍은 적극적 구애를 하기 힘들게 한다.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연애가 힘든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래, 아직은 내가 연애할 때가 아니야. 나는 나의 성공 또는 성취 또는 스스로의 다른 삶에 대한 만족도, 그 다음에 금전적인 여유가 우선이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나는 연애가 안 돼 라고 생각하기보단 우선순위를 더 둬야 되는 부분이 따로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더 여유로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연애 상담을 제가 하다 보면 날이 갈수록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자기애가 넘쳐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뭐 자기애가 나쁜가요? 라고 질문한다면 자기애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은 당연하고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자기애는 기본적인 자기애가 아니라 결핍된 자기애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의 결핍된 자기애를 상대방으로 하여금 채우고자 하는 사랑은 성공하기가 힘들어요. 프로이트는 남근기를 거쳐서 휴식기를 가지고 그다음에 성인기가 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남근기는 내가 오로지 나의 신체, 내 생각, 내 감정에만 집중하는 것이 남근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에 대한 스캔이죠. 끊임없이 나만 봐요. 나에게 심취되어 있고 나만 중요하고 나를 너무 사랑하는 것, 이게 남근기예요. 근데 남근기에 이러는 건 정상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휴식기로 넘어가면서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기 시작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를 끊임없이 스캔했던 거를 잠시 멈추고 세상은 어떻지? 다른 애들은 어떻지? 어른들은 어떻지? 나보다 나이 어린 애들은 어떻지? 이렇게 주변을 바라보는 게 휴식기예요. 그때 우리는 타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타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알아차리기 시작하죠. 이 휴식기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나에게 심취한 걸 멈추는 것, 그게 휴식기. 이 휴식기를 잘 보내면 그제서야 오는 게 성인기 또는 성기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도 나의 신체를 사랑해요. 나의 감정과 생각을 사랑하고 거기에 집중해요. 다만 그렇게 집중하는 이유가 타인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이제 내 자신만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인을 사랑해서, 타인도 중요해져서, 또는 소중한 타인이 생겼기 때문에 내 신체와 내 생각과 감정을 더 돌보게 되는 것이 성인기예요. 근데 요즘 신체는 성인인데 마음은 아직 남근기에 멈춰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연애를 하게 되면 연애가 더 발전되는 게 아니라 그냥 친한 동생, 친구 그런 관계로 멈춰버릴 때가 많아요. 또는 관계를 맺는다 하더라도, 연애를 하게 된다 하더라도 되게 공허한 상태로 연애를 하게 돼요. 그 공허함 때문에 서로 다른 주제로 싸우고 싸우는 게 지쳐서 헤어진다라는 말을 하면서 관계를 끝맺죠. 우리가 남근기에 머물러 있으면 현실 직시하는 것이 좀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남근기는 아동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동기에 멈춰버린 그 사람은 현실을 직시하기보다는 좀 더 환상적이고 이상적이고 피상적인 자기를 좀 만들려고 해요. 그걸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그걸로 인정받고자 하고. 그러면 그런 상태로 관계를 맺으면 상대방은 피상적인 연인과 관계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공허한 건 몹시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이 사람 뭐지? 왜 말하는 것과 이 사람의 현재가 다르지? 뭔가 왜 이렇게 공허한 얘기만 하지? 왜 현실적이지 않은 이야기만 하지? 그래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계속 어린아이처럼 본인을 비춰질 수 있어요. 남근기에 머물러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혹시나 내가 너무 나만 바라보는 것에 몰두하고 있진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깊이 있게 말하면 사랑을 하는 것에 있어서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고 있는 내 모습이 좋아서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남근기에 머물러 있는 어른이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받고 있는 것 같지 않은 이상한 느낌을 느끼죠. 이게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좋아하는 걸까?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이 사람이 그냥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심취되어서 거기에 도취되어 하는 행동을 만족해서 지금 이러는 건가? 좀 다른 거거든요. 근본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대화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너무 진부한 이야기죠. 좋게 얘기하면 대화법이 다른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조금 더 솔직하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대화법을 잘 모른다라는 거. 연애가 어려운 사람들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 대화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른다라는 거. 그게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구사하는 대화는 대체로 어린 시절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했던 방식들이 나도 모르게 올라와요. 우리가 이거를 정신역동적 기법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퇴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퇴행이 잘 되지 않으면 조금 더 건강한 어른인 거고, 문제가 생겼을 때 퇴행을 하게 된다라면 조금 더 마음이 힘들거나 아픈 분일 수 있죠. 근데 대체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미해결된 어린 시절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내가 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대화를 잘 하지 못하고 또는 겁먹거나 불안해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 버려서 어른이 되어서 일어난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에 어찌할 바 몰라 했던 그 문제 해결 방식이 지금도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연인 간에 또는 연인까지 발전하지 않은 상태의 이성과 대화를 할 때 우리는 30분 대화를 해도 그 30분 안에 뭔가 서로의 의견을 이야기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속에서 내가 나랑 의견이 조금 다르다던가 아니면 다른 얘기를 좀 한다고 했을 때 나도 모르게 퇴행해서 어린 시절의 대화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어떻게 여기냐면 이 사람 문제 해결이 조금 이상한데? 좀 생각이 좀 다른데? 또는 너무 어린아이처럼 생각한다 라고 여길 수 있는 거죠. 물론 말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우리는 생각하는 게 좀 다르네요. 우리는 뭐 문제 해결하는 방식이 좀 다르네요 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도 어쩌면 내가 문제 해결을 어린 시절에 미성숙하게 해결했던 방식 그대로 지금 사용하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썸을 탈 때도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잘 되게 만들 수 있는데 잘 되게 만들려면 대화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대화법을, 문제 해결 시의 대화법을 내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 버려서 어린 시절에 어린아이가 엄마한테 하듯 대화법을 구사한다면 잘 될 일도 잘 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나 내가 문제가 해결했을 때 어떤 식으로 대화를 시도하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그냥 침묵해 버린다던가 아니면 사소한 일에 화를 내버린다던가, 아니면 폭발적인 행동으로 그냥 드러내버린다던가, 다른 주제를 가지고 와서 싸움거리로 만든다던가, 기타 등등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어쩌면 내가 어린 시절에 문제 해결했던 그 퇴행이 일어난 걸로 보여질 수 있어요. 그걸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누군가랑 연애하기에 좋은 것 이상으로 나에게 좋은 것이니까 그런 나의 퇴행하는 부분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사회적 문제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겐 또는 저에겐 연애가 어려운 분들에겐 좀 희망적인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해요. 내 문제가 아니라 아, 이건 사회적 문제야 라고 치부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사실이에요. 사회적 문제가 우리를 연애하기 어렵게 만들죠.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정신과적 문제가 매년 늘어난다는 거죠. 이것이 드러내는 반증은 우리 모두가 마음이 아프다는 얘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누군가를 사랑하기에는 조금 힘든 거죠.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것 안에는 타인의 아픔까지 사랑하는 것이 사랑인데, 내가 너무 아픈데 내 마음도 잘 간수가 안 되는데 어떻게 타인의 아픔까지 우리가 품을 수 있겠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고 연애하는 게 힘든 이유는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사회적 문제는 지금 금방 얘기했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요즘은 연인 간의 폭력적 문제가 이슈가 많이 되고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언론 보도가 많이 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연애를 시작하기에 우선 겁을 먹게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예전에 일단 연애를 또는 썸을 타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나가는 과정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렇게 시작하기엔 좀 겁이 나는 거죠. 이거는 남녀 다 그래요. 남자만 유독 무섭고 여자만 유독 무섭고 이런 게 아니라 스토커라든지 또는 편집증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사회적 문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나의 문제라기보단 사회적 문제, 아픈 사람이 너무 많고 내가 감당할 정도의 아픈 수준이 아닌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 속에서는 공격적인 성향, 폭발적인 공격성, 폭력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연애를 시작하고 유지하기에는 좀 어렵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이유 중에 혹시 나는 또는 내 주변에는 연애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도대체 뭘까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신 분석에서는 우리가 이유를 알게 되면 스스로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유를 지금 찾으셨다면 굳이 제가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스스로 해결 방법을 찾아내실 거라고 믿습니다.